안녕하세요. 허현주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입니다. 맞습니다. 네, 이젠 발라또도 하지 않습니다. 한동안 계속 그간 업로드하지 않은 이유는 기억 저편으로 허현주류가 잊혀지길 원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랬었습니다. 지금은 네, 직업상담사로 돌아가기엔 너무 멀리 왔고요. <laughs> 남의 밑에 가서 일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조그맣게 카페를 창업했습니다. 아주 조그매한 열 평 정도 되고요. 음, 주방이 더 <laughs> 주방에 더 힘을 주고 네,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이제부터는 제가 아, 우리 아는 선생님이 제가 이렇게 앞치마 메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아 뭐야 앞치마 안 어울려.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는지 아세요? 화장품보단 낫잖아! 그랬더니 <laughs> 무건에 동의를 해주시더라고요. 네, 제 나름의 어, 커리어를 네, 받아들이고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켜봐 주세요. 이제 와플 만드는 거, 뭐 홍보하는 거, 네, 즐겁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